리얼리티 TV 프로그램 신랑수업 124회에서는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에녹의 깜짝 고백은 강혜연뿐만 아니라 시청자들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에녹은 몇 주간 숨겨왔던 감정을 드디어 반짝이는 촛불 앞에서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로맨틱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그의 진솔하고 감성적인 고백은 강혜연의 마음을 깊이 흔들었습니다. 강혜연 역시 에녹에게 감정이 있음을 인정했지만 두 사람의 나이 차이와 에녹의 가정 형편 때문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 고백을 계기로 강혜연은 에녹의 가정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하고자 그의 부모님 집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강혜연이 에녹의 부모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예상치 못한 초라한 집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빠, 어떻게 이런 집에서 살 수 있어요? 라고 묻는 강혜연의 걱정스러운 표정에서 그녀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에 에녹은 자신의 가족이 원래 부유하지 않았으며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부모님을 지원하기 위해 열심히 일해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에녹의 가족을 향한 사랑과 희생의 이야기는 강혜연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그는 정말 멋진 남자예요라고 고백하며 에녹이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에 큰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강혜연이 이런 집에서 어떻게 살 수 있어요? 라고 말하며 그의 상황을 걱정하는 동시에 그의 사랑을 깊이 느끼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그녀가 진지하게 그와의 관계를 고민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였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가정 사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해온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의 희생과 가족을 위한 사랑은 강혜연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의 감정을 흔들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신랑수업 시리즈에 새로운 감동을 더하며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소식을 넘어서 진정성 있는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이야기는 사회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히 에녹의 가정 사정을 통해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족을 위한 헌신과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더욱 큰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